와, 진짜 예쁘네. 아라시야마.
와, 여기가 메인이네.
가자, 가자, 또 시작이다.
여기로 오시려고 그렇게 빨리 움직이셨구나.
풍어 같은 일이 있으면 팬티 속에 집어넣은 거야.
팬티 하나
그거 잡아요. 그러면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내가 헤어질 때 어머니하고 나하고 서 있던데 이 사이 경치가 좋잖아.
네. 아.
선수 시절 뛰어 올라갔는데 그 야구장 가는 길이야.
네. 자, 이제 감독님 학교로 가시죠.
오랜만에 봤다.
多分当時のお写真じゃないかな。
공부 잘하는 학생의 얼굴 아니야?
공부 잘 못하셨죠, 감독님?
클래스 삼 등 안에다.
아, 성적표 없으니까 거짓말하지 마세요.
성적표 없으니까
아, 거짓말.
이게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. 아, 이.
삼 등 안에 들어가면 들어간 줄 알아라.
간토구상 새새끼요.
それないですね。
감독님 절대 보여주지 말라고 하신 건 아니죠?
아무리 잘해도 없더래.
원래 개인 기록부 다 있는데.
오네가시마스.
그게 왜 없지?
간토구상 새새끼요. 오네가시마스. <laughs>